알려진 피해자만 백팔십사 명. 범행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팔 년 가까이 대전을 중심으로 일어났고 경찰의 추적에도 민첩하게 도주하는 범인의 모습을 두고 발바리라는 별명이 붙었던 최악의 연쇄강도강간 사건의 범인 대전 발바리 이중구. 이중구는 이천일 년에 여성 일곱 명이 함께 사는 투룸에 들어가 세 명을 성폭행하고 네 명은 강제추행했으며 또 한 번 성폭행한 여성을 삼 개월 만에 다시 찾아가 성폭행하는 범행을 저질렀으며 심지어 피해자에게 직접 친구에게 연락하라며 돈을 가져오게 협박한 후 돈을 가져온 피해자의 친구도 강간하여 피해자에게 죄책감이라는 이 차 가해를 저질렀다. 피해자들은 그에게서 악취가 났다며 진술했고 조사 결과 늘 축구를 마친 후 범행을 했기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다. 또 가상의 인물 상이라는 인물을 만들어 여기 상네 집 아니냐며 접근하여 침입했고 피해자들에게 온갖 거짓말을 해 수사에 혼선을 줬다. 이중구는 도주 중에도 피해자들에게 빼앗은 일억 사천만 원 가량을 챙겨 달아났고 돈을 주느니 차라리 징역 이십 년을 받겠다며 돈에 대한 집착을 보였다. 이중구에게는 일남일녀가 있었고 딸이 찾아와 아버지 힘내세요 라고 위로하자 딸의 손을 붙잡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고 한다.